다음은 네, 삼 위로 가겠습니다.
Nympho my ass. All I want you to do for me, give it to me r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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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spect, just a little bit, uh-huh, just a little bit. R E S P E C T, find out what it means to me. R E S P E C T, take F T C B. Suck it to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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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ck it to me.
자, 삼 위는요?
미스틱 피자.
음, 피자, 피자 얘기 나오는구나.
네. 근데 미스터 피, 미스틱 피자는 아, 음,
미스터 미스터 피자 홍
미스터 피자 아니고요.
미스터 피자.
<laughs>
협찬 기다립니다. 미스터 피자.
어, 미스터 피자.
음.
미스터 피자.
미스터 피자 아직 있냐?
어, 그럼요.
이 어유 장사 잘 돼요.
<laughs> 아직 있냐는 무슨 홍대 앞에 한 점포밖에 없는 것처럼 말씀하세요.
여성을 위한 피자로 컨셉을 잡아서 예.
아, 나 옛날에 진짜 많이 먹었거든. 미스터.
예, 지금도 많이들 먹어요.
아, 지, 홍대, 홍대 앞에 없어졌던데?
광고도 많이 해요.
예, 많이 하죠.
광고도 많이 해요. 예.
어, 알겠고요.
녹음할 때 한, 한 판씩만 보내줘도 괜찮아요. 네, 미스터 피자 얘기했고요.
미스틱이 예, 이 미스틱이 뭐 실제로 저희 코네티컷에 있는 어느 마을 이름이더라고요.
미스터 피자.
음,
예, 그래서 그 마을의 이름을 붙여서 미스틱 피자라는 식당을, 그러니까 피자집을 이제 중심으로 벌어지는, 예, 예, 예.
음. 아, 그 미스틱이라는 데가 있긴 있어, 정말?
그래서 이 미스틱에 가면 아직도 이 피자집이 있어요. 그래서 관광 상품으로 잘 개발해서 사람들이 가서 피자도 많이 먹는데요.
음, 음, 음,
근데 피자 맛은 별로라고 <laughs> 리뷰도 있더라고요. 예. 천구백팔십팔 년 영화고요.
음,
Donald Petrie 감독의 영화입니다. 줄리아 로버츠가 주인공 데이지로 나오고요.
음,
Annabeth Gish가 캣이라는 그 여동생이죠.
음, 음,
데이, 데이지의 여동생으로 나옵니다.
음.
그리고 Lili Taylor가 조조라는 이 두 자매와 가장 절친인 요, 예, 요 세 명이 이제, 요 세 명이 같이 이제 이 피자집에서 일하면서 성장해가는 어떤 성장, 예, 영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줄리아 로버츠 친구. 음, 음, 음. 알바, 알바생. 아, 이 미스틱 피자는 이게 또 이게 천구백팔십팔 년 영화야. 내가 늘 얘기하잖아.
아, 좀, 어, 희, 희한하네.
팔십팔 년도에 좋은 영화, 좋은 영화 많이 나왔다고. 이 줄리아 로버츠가 드디어 이 햇빛을 확 받은 그런 영화죠. 그러니까 신인 때예요.
음,
근데 이 영화는 크게 뭐 히트를 했다거나 이런 건 아닌데 이 영화로 좀 주목을 받았죠. 왜냐면 이 영화에서 어, 되게 예쁘게
너무 이뻐.
음, 예뻐요.
나와.
맞아.
너무 이쁘고
그냥 영화를 다 잡아먹어.
어, 저는 어,
그냥, 어, 그냥 줄리아 로버츠밖에 안 보여.
어 포켓펀치인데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나는, 나는 그래서 우샥 형이 이 영화를 음, 이제 음식 영화의 삼 위에 놨잖아.
저는 이해 못해요. 그거.
나도 이해 못하겠어.
이해 못해요. 이해 못해요.
이거는 음식 영화 아니고 그냥 줄리아 로버츠 영화거든.
맞아요. 그냥 개인적으로 음식도 뭐 나오지도 않고.
음.
<laughs> 어.
피자도 뭐 별로 맛있다는 느낌도 안 들고 실제로 맛도 없다고 하고.
음, 나 그런 공격에 나 그런 난 그런 공격을 받을 줄 알았어.
어.
아는 알았는데 이 영화가 내가 되게 옛날부터 되게 좋아하던 영화라서 언젠가 어디서 구겨 넣어서 소개를 해야 되겠다 그랬는데 음식 영화 야 잘 됐다 그래서 그냥
그러니까 어, 어 전혀
치즈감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는 영화야.
어, 이 영화에는 뭐 이렇게 피자를 만드는 과정이 나온다거나 뭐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어.
맞아요.
그리고 이 영화는 그냥 기본적으로 어떤 성장 영화야. 성장 영화고 어, 약간 버디 영화면서 teenager movie 뭐 이런 거이기도 하고 그렇지만 어, 제목이 미스틱 피자고 이
버디 영화고.
그러니까 그, 그 이유 때문에.
영화 보면은 어, 이거 이렇게 옛날에 내가 씨디를 산 적이 있는데 그 안에가 이렇게 안에 자켓이 피자가 있어.
에이.
이렇게 피자 콤비, 콤비네이션 피자 모양으로 딱 돼 있고 음,
아, 이 오에스티가요?
어,
오에스티
아,
예쁘다.
그러니까 안에 자켓이 그런 식으로 돼 있고 어, 그다음에 뭐 전체적으로 피자 가게에서 벌어지는 그 피자 가게에서 일하는 세 명의 여자 어, 소녀들 뭐라 그래야 되나 아가씨들
귀엽다, 귀엽다. かわいいかわい い.
이십 대 초반의 여성들이죠.
음,
예.
음,
어, 데이지랑 캣이 이제 자매인데 데이지는 크, 언니고 캣이 동생인데 언니는 뭐냐면 그 그러니까 대학 안 가고 그냥 완전히 노, 좀 이렇게 노는 그런 애야.
되게 예쁘고 매력적이고, 어.
어 근데 어, 이 홀어머니가 얘네 둘을 키우는데 그러니까 이 미스틱이라는 마을이 뭐냐면 포르투갈 이민자들의 마을이야.
음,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이렇게 영화도 보면 무슨 저 멕시칸이나 푸에르토리코, 뭐 이탈리안, 아일랜드 뭐 이런 이민들은 많은데 이 포르투갈 이민은 사실 좀 생소하잖아요. 바닷가 마을인데 어부들이 많이 살고 그러는데 다들 포르투갈 이민인 거야.
음, 맞아요.
그래서 어, 성도 이제 포르투갈 그런 쪽이고 그래서 뭔가 좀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약간 좀 소수 민족의 어떤 서름 같은 게 있어, 얘네들.
음,
그래서 중간에 보면 보면 이 백인들이 얘네들 옛날부터 좀 착취를 했을 거 아니야. 그럼 중간에 줄리아 로버츠 데이지가 아주 부잣집 그 도련님이랑 이제 사랑 사랑에 빠지는데, 어, 어, 그 약간 근데 그 집에 인사하러 가서 저, 식사를 하는데 그 집에 그 메이드 있잖아.
무슨 주니어 붙은 이름이죠. 예.
요리 이렇게 메이드
예, 하녀.
음, 음.
가정 한 하녀라 그러면 좀 그렇고 하여튼
네,
예,
가정부처.
네, 가정처럼.
가정부.
근데 그게 딱 봤는데 이 데이지 친구인 거지. 그러면서 그 주변에 그 그날 식사를 하던 그 친척 중에 그런 포르투갈 이민을 비하하는 말 같은 걸 해.
음, 뛰쳐나오죠.
그래서 이제 박차고 나오고, 그러니까 그, 그 도련님 걔가 이제 아버지한테 막 개기고 막 이런 그런 씬이 나오죠.
음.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부들이고. 근데 재밌는 거는 이제 이 Lil Taylor 조조 커플이죠. 이
음, 네.
얘가 Lil Taylor 남자친구가
첫 장면이 이 두 사람 남자친구와의 결혼식 장면이에요.
음, 음.
예, 예, 예.
네,
그 남자친구가 그, 그 저기잖아. 빈센트 그 Vincet D'Onofrio 되게 유명한 배우잖아요.
빈센트 도노프리오. 이 사람 이름이 좀 어려워서 좀 외우기 힘든데.
많이 본 사람이지.
음, 그
난 좀 낯설던데.
쿠브릭 감독의 풀메탈 자켓에 이제 처음 나와가지고 지금 왜 그 미드 중에 로우 앤 오더라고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 사람이 <laughs> 제일 인상적으로 나왔던 게 뭐냐면 맨 인 블랙에서 바퀴벌레 인간,
음.
음.
그 외계인 바퀴벌레.
바퀴벌레 인간이 어, 얼굴이 인간으로 나와요?
응.
어, 아니 그 왜 사, 어, 사람으로 변해가지고 막, 막 이러면서 막
바퀴벌레가 숨어들어서 사람으로 들어가지고.
어, 오늘, 오늘 맨인 블랙 출연진들이 좀 나오네요.
레스토랑에서 밥 먹고.
머리 날아가는, 머리 날아가던
어? 아,
아, 아까
사람들더니.
토니 셜록.
예.
예.
어, <laughs> 빈센트 도노프리오 이 사람이 그래서 그 배우들 사이에서도 어, 이 사람 별명이 그 인간 카멜레온이에요.
바퀴벌레와 먹자 영화는 좀 어울리지 않는데.
그래서 음.
아, 잉카
<laughs> 잉카, 어, 잉카맨이야. 그 배우들 사이에서도 이 사람이 굉장히 다양한 역을 하고 그래가지고 인간 카멜레온이라는 별명이 있죠.
아, 있는 말이야?
빈센트 도노프리오. 근데 이 사람이 릴리 테일러 남자친구로 나오는데 얘는 이제 되게 결혼을 하고 싶어 하는데 조조는 이제 하기 싫다 그러고 첫, 첫 장면에 결혼식 하다가
이제 기절해서
기절하죠.
<laughs> 기절해서 어,
뒤로, 뒤로 넘어가죠, 아주.
기절해서 결혼이
어 맞다
예.
파토났어요. 예.
결혼이 취소가 되죠.
맞다 뭐 그런 게 나오죠.
예.
사실 이제 이 영화의 주인공은 캣이죠. 얘는 이제 예일 대학교를 어, 어, 등록금을 막 버는 사, 단계고 얘는 약간 우주공학 뭐 이런 걸 하는 것 같아요.
예. 이제 입학 허가를 받아놓고 등록금을 열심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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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러는데 얘도 사랑 자기가 베이비시팅하는 어떤 아저씨를 어, 연모하게 되죠.
유부남. 예.
그래서 결국 둘이 이렇게 뭐 하룻밤 보내고 근데 그 와이프가 돌아오지.
예, 하룻밤을 보내고 비를 맞으면서 딱, 예, 왔더니 그 조조가 두 사람의 데이트를 도와주려고
음,
음.
애를 대신 봐주고 있는데 그 두 사람이 이제 하룻밤을 보내고 집에 딱 돌아와서 비를 막 이렇게 피해서 이렇게 딱 들어왔는데 아내가 딱 앉아 있는 거야. 조조는 어쩔 줄 모르고 앉아 있으면서 이제 급하게 친구를 데리고 나가고.
음, 음, 음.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상처를 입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성장 영화야. 이거를 이제 견뎌내는 거죠. 근데 언니인 데이지는 옆에서 이렇게 보면서 이 동생이 되게 똑똑하고 공부도 잘하고 거기 하는데 거기에 유부남을 좋아하는 걸 보고서 이제 막 야, 너,
그러니까요.
뭐라고 하죠. 예.
너 이런 건 있냐 하면서 콘돔 같은 거 주고 막 그러지.
<laughs>
그러면서 되게 별거 아닌 것처럼 하지만 나중에 결국 캣이 그 상처를 입었을 때 옆에서 위로해주죠, 데이지가.
상처를 입었을 때는 예.
두 자매의 사랑 뭐 이런 것도 볼 수가 있고.
근데 저는 그, 그 유부남 있잖아요. 그, 예, 되게 전형적인 그 preppy 같은 느낌, 아니, preppy는 아니고 여피죠, 여피.
음, 그 남자? 음.
음.
여피 같은 느낌이 들고 굉장히 무슨 뭐, 뭐 피에이치디 뭐 이런 거 있고 막 이런 사람 아니었나요?
아니 건축가, 건축.
건축, 그냥 건축가였나?
음, 건축가고 거기에 무슨 뭐 공사 같은 거 이제 뭐 이거 하러 왔는데
예. 예. 그 약간 크리스토퍼 리브 그 슈퍼맨 좀 닮아가지고 백 금발에 사실 이, 아니 나쁜 놈이에요.
어, 약, 어, 근데 나쁜 놈은 아니고 나쁜 놈이야?
유부남인데 자기가 자기 가정을 깨긴 싫거든요.
어.
그렇죠.
아니 근데 처음에 그, 그 이혼을 한다는 얘기를 흘려.
그러니까.
어.
근데 아내가 딱 오는 순간 거기서 그럼 그 여자를 감쌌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던 게 저는 이 남자가 유부남인데도 계속 그 여자를 보고 뭔가를 흘리거든요.
어. 음.
이렇게 계속 흘리거든요.
음. 그렇죠. 그냥 enjoy예요.
예, 막 거기서 되게 그 굉장한 신공이 하나 나와요.
아니 그,
이렇게 이렇게 자기 애를 이제 다 봐주고 베이비시팅하고 이제 이렇게 돌아가려는 애한테 어, 아, 고맙다고 그러고 애를 이렇게 봐주는 척 하다가 그 여자가 이렇게 나가는데 갑자기 막 쫓아 나오더니 자기 스웨터를 딱 벗어주면서 딱 입으라고 밖에 어?
신고. 음. 음.
어? It's chilly out there 딱 그러면서 딱 그 입혀주거든요.
음.
음. 아니, 뭐, 아니
맞네.
와, 그 스웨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되게
아니 근데 아니 그 놈이 아니 결과적으로 나쁜 놈이지만 나 나도 이제 어렸을 때 봤을 때는 나쁜 놈이라고 바- 생각했는데
맞네.
아니 근데 결 그러면 안 돼요, 형.
지금 보니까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는데 그 남자도 아 사람이니까 실수한 거 아니야.
예.
실수한 거지.
실수가 아니라니까요.
아니 왜냐면 얘가 얘가 너무 이 남자를 좋아하는 걸 티를 너무 많이 낸 거지.
아, 캣이
그, 어, 캐지. 그 처음에 몇 번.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하진 않지만 유혹을 해요.
음.
캣이 넘어오게끔.
오케이 알았어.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나는 어 이게 유부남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니 뭐 유부남도 남자고 어디 다니면서 뭐 이렇게 여자들 만날 수 있지만
그러니까 결혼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예, 나쁜 놈인 거죠. 예, 유부남 입장에서.
응?
그때 나의 태도가 어, 어떤 태도를 보이느냐에 따라서 그 관계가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유부남인데도 불구하고 흘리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치. 어.
저는 이거에 대해서 되게 좀 약간 분노심이 생기더라고요.
음.
캣의 입장에서 봤을 때 되게 나쁜 놈이다 쟤는.
그런 애들은 대가를 치르게 돼 있어.
너도 지를 거야. <laughs>
난 유부남이 아닌데 뭐.
유부남 아니더라도.
어쨌든 중요한 건 이게 왜 침샘 대방출에 <laughs> 이게 왜 올라 있냐는 거예요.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돼.
어, 난 뭐냐면 뭐냐면 이 영화에는 뭐 이렇게 일본 영화처럼 그런 디테일이 있거나 요리에 대한 어떤 그런 게 있거나 이런 건 아닌데 이 피자, 이 레오나가 만드는 피자가 피자가 이탈리아 음식인데 이 포르투갈 이민, 이민들이 피자를 또 먹나 봐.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은 전혀
하여튼 근데 그거를 다 먹으면 너무 맛있어 하잖아, 그 동네 사람들이. 그리고 다 집에 싸가고 심지어는 여기 일하는 애들도 이 피자를 싸가지고 집에 가져가.
그죠? 예.
그러니까 그러기 쉽지 않거든. 그러니까 그 내가 일하는 가게에서 그 집 음식 그거 쳐다보만 봐도 귀찮잖아. 그래서 우리 어디 식당 가면 고깃집 응?
음.
그 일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저녁 먹을 때 고기 먹냐?
안 먹죠.
국 같은 거 끓여가지고 밑반찬이랑 먹거든.
그쵸. 예.
그거 안 먹거든.
그쵸.
약간 오해 소지가 있는 것 같아요.
응.
뭐냐면 오해하시고 있는 게 있는 거예요. 그 집 음식 먹고 싶어요.
뭐가?
<laughs> 근데 비싸서 못, 비싸서 못 먹는 거지.
근데 못 먹어요. 재고량 때문에 못 먹는 거고, 일하는 사람들한테 그 집 고기 많이 고깃집에서 일하는 애들 지겹다고 하지만 그 집 고기 먹을 먹는 친구들 많지 않아요.
아 그래?
예.
먹을 수 있는 애들이 없지.
먹을 수 있는 애들 별로 없어요.
음.
먹게 되면 되게 좋아요.
어 그래?
<laughs> 예, 약간 오해하시, 오해하시는 것 같아요.
너 너니까 좋아하는 거 아니야?
저희 제가 있던 곳에서도, 제가 있던 모든 음식점에서도 일했던 친구들이 다 먹고 싶었던 건 우리가 판매하던 음식이었어요.
그 집 음식이요.
정말?
네. 남는 거 먹으면 안 돼요. 질문 너무 많이 받아요. 근데 제가 매니저 입장에선 이거 안 돼, 이거는 너희들 줄 수가 없어, 버려야 된다라고 폐기할 거면 폐기할 거면 주세요가 되지만 우리는 먹이면 안 되는 거예요.
음.
회사 입장에서 어, 버려야
그럼.
음.
되는 거예요.
이 영화에 재미있는 거는 맷 데이먼이 단역으로 나오네요.
단역이 아니고 아역으로 나와, 아역.
음.
아요.
어.
아역으로 나와요? 음.
예.
줄리아 로버츠랑
줄리아 로버츠가 가는 그 나- 남자친구의 집 안에 그 집안이 굉장히 대단한 집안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음.
그 집안에 그러니까 뭐 조카뻘? 조카뻘 정도.
조카벌이 아니고 얘, 얘 남자 줄리아 로버츠 남자친구의 남동생으로 나오지.
예. 아, 남동생이에요?
음, 남동생으로 나와서 음, 아무튼 미스틱 피자 그렇게 해서 캣도 어, 어른이 되는 과정이고 나중에 유부남이 와가지고 마을을 떠나면서 와가지고 봉투를 그러니까 수표를 주고 가죠.
제가 자막이 없이 봐가지고.
음.
그 남자도 예일대 이제 선배인 거지.
네.
근데 너 대학에 가려면 이 돈은 있어야 될 것이다 그러면서 돈을 주는데 그거를 캣이 찢어버리죠.
음.
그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좀 아까워요. 거기 보면. <laughs> 그리고
보고 찢었나요?
근데 나중에 그 미스, 미스틱 피자 사장님, 여사장님이 예, 자기 딸들처럼 생각하잖아요, 거의.
음, 음, 네.
여기 있는 애들.
음, 자기가 애가 없어서.
예, 예.
음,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학교 갈 때 스포츠 써라 그러면서 돈을 또 주시죠.
음.
음, 저는 지금 그 미스틱 피자의 옛날 포스터를 보고 있는데 심의가 천구백구십 년 일월 십육일 날 나서 이월 삼일 날 중앙극장에서 개봉했네요.
음.
천구백팔십팔 년 영화인데 이 년 있다 개봉했군요.
아, 그래요?
음.
팔십팔 년도 어, 개봉한.
음.
음, 내가 나는 이거를 그 대학교 때 비디오로 봤으니까 구십일, 이 년 그때 봤겠네요.
심의가 구십 년 난 걸로 이렇게 심의필이 딱 찍혀있어. 음.
그때는 이미 이제 뭐 프리티 우먼 뭐 이런 영화들이랑 같이 뭐 이렇게 우르르 나왔을 때는
예.
아, 근데 줄리아 로버츠 진짜 예쁘더라고요.
근데 진짜 여기서는 그죠?
어, 진짜 예쁘더라고요. 어, 진짜 예쁘더라고요. 진짜.
줄리아 로버츠가 이렇게 이쁜 여자였구나라는 그 생각을.
그러니까 제가 이, 이 영화를 보면서 저는요, 계속 머릿속에 노팅힐이 같이 생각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막,
나는
음, 우리 로맨틱 코미디 할 때
예, 어, 뭐,
근데 나는 이 영화를 보니까 노팅힐은 정말 이렇게 엘레강스한
나왔었죠.
음, 음,
아름다움이잖아. 근데 여기는 진짜 와일드하면서 어 젊고 막 그냥 막 무슨 이렇게
음, 그 젊음, 어, 젊고 막,
그러니까 줄리아 로버츠가 이십 대 초반이니까
음.
예.
이 영화 찍을 때.
아, 정말 너무 예쁘 너무 예쁘더라고.
그 미스틱 피자에서 또 기억에 남는 거는 어깨뽕.
이게 이제 팔십 년대니까 이, 이 데이지 남자친구 그 맷 데이먼의 형
모든 의상에 어깨, 강렬한 어깨뽕. 아, 좋아요.
음.
줄리아 로버츠는 워낙 그냥 옷을 아무리 촌스럽게 입어도 예쁘고 나머지 사람들 의상을 보면 팔십 년대라는 걸 아는데 특히 그 포르쉐 몰고 다니는 그 남자친구
음, 예뻐요.
그렇죠.
얘가 이렇게 머리 옆으로 이렇게 넘기고 패트릭 스웨이지 짝퉁 같은
네.
그래서
근데 잘생겼던데.
그런, 그런 룩스로 나오죠.
음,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얘가 이제 줄리아 로버츠를 좋아해서 어, 자기 그 뭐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줄리아 로버츠랑 이제 잘해보려고 하는 그런 건데 중간에 한번 줄리아 로버츠가 뭔가를 오해해서 술 먹고 이렇게 얘네 집 근처를 이렇게 갔는데 얘가 어떤 여자랑 이렇게 나오는 거야.
키가 작아.
그러면서 막 키스를 어, 어, 키스를 막 하고 막 이래가지고 얘가 열받아가지고 생선 그 버리는 생선 이런 찌꺼기를 <laughs>
아, 무슨 컨트리 클럽에 갔어요. 예, 컨트리 클럽에 갔어요.
음.
얘 그 포르쉐 차에다 어 그거를 포르쉐에다
생선 짬통. <laughs>
<laughs>
부어버려.
오픈카에. 예.
어 근데 그게 그 차는 이제 폐차야 그러면.
예.
그 왜냐면 내가 몇 년 전에 내가 새 차를 딱 뽑았는데 내 동생네 애가 우유를 먹고 차에다가 토한 거야.
음, 웨이트를.
어 그냥 뒷자리 차에 시트에다 토, 토했거든. 근데 가죽 시트로 닦았는데 그 냄새가 몇 달을 가.
그럼요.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냄새 없애려면 어떻게 했더니 이제 그 전문가들이 <laughs> 그냥 차 문 열어놓고 다니세요. 그거 어떻게 못합니다. 그, 그 새우젓 테러라는 게 있다며. 그 새우젓을 차 앞에 그 에어컨 그 구멍에다가 부, 부으면은 그 차는 폐차해야 된다.
어우, <laughs> 생각만 해도 어우,
그거는 냄새를 못 하고.
어우.
그래서 <laughs> 그 미스버스터에서 사람 시체를 걔네들은 막 그런 게 있으니까 사람 시체를 있었던 차를 다시 팔 수 있느냐 뭐 이런 실험을 하더라고.
예.
그래서 사람 시체는 없으니까 돼지를 넣어놓고 한 달 동안 봉해놓고 차를
예.
와.
그 캘리포니아 그 더운 데다가 더운 데서 이렇게 해놓고서 한 달 후에 그걸 뜯어서
그 디스커버리 채널의 그, 그 프로그램 말씀하신 거죠?
어 미스버스터 어.
아, 예.
그래서 차를 뜯어가지고 돼지를 치우고 얘네들이 그 방독면 같은 걸 쓰고 일단 들어가. 냄새가 너무 고약해서.
아, 아,
그다음 그 차를 이제 청소를 하는 거야. 이걸 이거를 청소해서 팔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걸 실험하는 거지.
음.
그래서 부품까지 하나 하나 다 빼서 다 세척하고 했는데도 냄새가 안 없어져.
그래요.
어, 그래서 그 차를 결국 못 팔고 근데 나중에 그 중고차 그 무슨 부품 뭐 이런 거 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그냥 싼 값에 사가더라고.
못 팔았어요?
음,
그게 그 냄새가 <laughs> 장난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 포르쉐 그 생선 들이부으면 그 포르쉐는 버린 거지.
그, 아,
그쵸. 거의 진짜 그렇죠.
주로 이렇게 차에다 테러를 할까? 그리고 뭐 기분 나쁜 일 있으면 차에다 무슨 짓을 하는 거가 그 굉장히 많이 나오죠. 영화에.
그리고 미국 사람들은 차에 대한 애정이라 그래야 되나? 그 집착이라 그래야 되나? 그게 좀 심해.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미국인들이 그게 좀 심하고 그래서 차도 점점 크고 뭐 이렇게 그냥 트럭 같은 거 몰고 다니고 막 그러잖아.
맞아요. 최근에 유튜브 영상에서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뭐 신형 나온 거를 카메라를 앞뒤로 다 바깥쪽으로 다 단 거예요. 그래서 그 무슨 하이 스쿨이었던 것 같은데 그 학교를 간 거예요. 그 람보르기니 끌고.
사람들 쳐다보나 안 쳐다보나. 어.
그랬더니 반응들이 우리 한국에서의 반응과 전혀 달라요. 막 여학생들도 전부 동요해갖고 어, 나이스 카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막 한 명씩 막 횡단보도 앞에 차가 딱 정차돼 있으니까 전부 사진 찍고 막 그 옆에 와서 사진 찍고 그런 그런 것도 광고 홍보 영상으로 만들었는데 좀 재밌게 봤어요.
음.
근데 그게 딱 생각나네요.
그 좀 그렇죠. 뭐 남자들 보면은 차에 되게 집착하죠. 우리나라도 그런 것 같아. 차 차가 그 사람의 어떤 뭐 클래스를 나타내주고 뭐 이런다고 생각하잖아. 그런 거 보면 유럽에 이런 데 보면 수상들도 조그만 차 타고 다니고 그러잖아. 자전거 타고 다니고. 예, 그래서 <laughs> 저 스토리 얘기하다 자꾸 빠지네 옆으로. 어, 그래서 이 마법의 소스, 이 피자 도대체 뭘로냐.
음.
얘네들도 딸 같은 애들한테도 안 가르쳐 주는 거야.
안 가르쳐 주죠. 예.
이 리오나가 그거는 가르쳐 줄 수 없지. 딱 그런데 중간에 이제 한 그 고울매가 그 미식가 가디안
티비에서
예.
음,
비평을 하는,
하는
비평하는 그 고울매가 와가지고 그 피자를 딱 맛보고 가는 거죠.
예.
근데 딱 한 입씩만 먹고 그냥 가버려.
그냥 그냥 일어나죠.
<laughs> 그래서 뭐 다들 막 우리식으로 따지면 소금 뿌려라. 에이, 뭐 어때 뭐. 그런데 나중에 티비에 나오는 거죠. 미스틱이란 마을에서 피자를 먹었는데 완전히 극찬을 하는 거야.
음. 네.
그랬더니 다들 깍 소리 지르고 난리 나지. 그러면서 파티, 어, 어, 그래서 거기서 파티를 막 하는 거야.
별, 별, 별 네 개 주잖아요.
그 파티하는 날 이제 캣한테 장학금도 주고, 어, 이 리오나가 그래서 너희들은 정말 내 딸 같다. 그러면서 이 식당 피자집에서의 어떤 그런 훈훈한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리오나가 이렇게 치즈랑 얹어가지고 소스랑 해가지고 화덕에 이렇게 굽고 그게 다예요.
음.
요리 <laughs> 나오는 거는.
예.
결국 그 피자 소스를 만드는 방법은 비밀로.
예. 아니, 총 그 피자 만드는 거 관련된 영상이 일 분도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이게 어, 뭐, 어, 뭐 없어요.
그냥 들고 나가고 이렇게 옮기고 뭐 이러는 장면?
예. 만드는 장면은 없고.
서, 서빙하는 장면 정도?
예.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거기 중간에 그 골매가 딱 온 거야. 그래가지고 캣이랑 데이지랑 막 깜짝 놀래가지고 왔어 왔어 그랬더니 그러면 보통 그렇게 누가 나오면은 특별히 잘 만들어서 해야 될 텐데
그쵸.
맞아, 맞아.
리오나가 딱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피자가 세 개가 있는 거야.
어, 멋있었어. 어, 셋 중에 하나 골라가.
셋 중에 하나 골라가지고 나가 그러는 거야.
어.
그러니까 캣이 막 골라가지고 딱 나가는 거죠. 그런데 보면은 그 너무 당황해가지고 그 그때가 마침 그 캣이 실혈의 상처를 받고 막 그럴 때야.
예, 예, 예.
그래서 캣 얘도 정신이 없는데 물을 갖다 줬는데 <laughs> 그 물이 거기에서 일하는 할아버지 요리사 <laughs> 틀니 항상 담아놓는 그걸 갖다 줬어.
예, 그 틀니가 담겨있죠. 어, 맞아.
그러니까 그 미식가가 저 물을 다른 거 주세요. 봤더니 안에 <laughs> 틀니가 담겨져 있어.
어.
<laughs> 그래가지고 어 근데 나중에 그렇게 해서 뭐 해피엔딩으로 끝나는데 근데 이 영화는 그 우리 엄청난 무슨 레시피나 재밌는 시즐감을 어 기대하고 보시면은 그런 쪽은 아니에요. 그런 쪽은 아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십 대 초반이나 티네이저들이 보면 좋을 영화 같아요. 여자들 특히.
어쨌든 이번 리스트에 이 영화가 들어갔다는 데는 우리는 좀 저항을 해야 돼.
근데 저항을 제가 하다가 지금 갑자기 공감이 됐어요.
어.
그래? 어.
왜?
어, 이해가 됐어요.
어.
왜?
줄리아 로버츠 보면 침샘이 대박이죠.
야 임마.
<laughs> 아니 너무 예쁘잖아요. 침 질질 흘릴 수밖에 없겠네 내가.
뭐 그런 의미에서는 뭐,
어 근데 그 중간에 줄리아 로버츠가 어디서 드레스를 어디서 빌린 옷을 태그 달린 옷을
음, 예.
예.
잠깐 빌렸다 그러면서 입고 딱 계단을 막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
나올 때 있죠. 예.
그, 그 늘씬한 애가. 하, 거기서 너무 이쁘지 않냐? 난 거기서 그냥 피자고 뭐고 그냥.
줄리아 로버츠가 그냥 줄리아 로버츠가 아니더라고.
어, 맞아. 아,
응, 응.
어, 저는 이 영화를 보고 그걸 확실하게 느꼈어요.
예, 예쁘죠. 예뻐요. 그 빨간색 블라우스 입었을 때도 예쁘고 중간에 포켓볼 칠 때도 좀 너무 예쁘더라고.
어, 어 그때 그 걔, 그 남자친구랑 이렇게 계속 눈빛 교환하면서 당구 치잖아.
어, 어. 어, 진짜
혼자 계속 그 포켓볼 치는데 혼자 다 넣잖아, 공.
맞아요. 그
거기 같이 온 그 여자가 빨리 가자고.
맞아.
제가 당구를 정말 당구를 같이 치고 싶었어요.
삐 완전 삐져가지고.
내가 온몸에 토시를 끼더라도 내가 <laughs> 내 온몸에 토시를 다 켜져 끼더라도 온몸에 초크칠을 하더라도 내가 진짜 당구를 같이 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가끔 이렇게 당구장 가면 이렇게 예, 이쁜 여자들이 와서 옆에서 포켓볼 치거나 이런 경우 있잖아.
응, 이쁜 여자들 있지.
응, 그쵸.
그러면 당구장 분위기가 되게 재밌어.
잘 안 돼, 당구가. 삑사리 나.
남자들이 <laughs> 당구 치면서 은근히 거기를 이렇게 한 번씩 흘끗흘끗 쳐다보면서 이렇게 당구를 치는데 그게 되게 재밌어.
어, 맞아요. 흙이 정말 안 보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어.
다, 다 흘깃 흘깃해.
그리고 어,
미스틱 피자. 아, 피자는 안 보이고 줄리아 로버츠만 보이고 당구 치는 모습만 기억 남는 청춘 드라마 미스틱 피자였다고 보이고요.
한 십일 위 정도에 들어갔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
아, 피자는 피자 가게에서 드시고요. 자, 다음 영화로 가겠습니다.